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인천 차이나타운에 있는 짜장면 박물관을 답사한 제 다른 영상입니다. 그 며칠 전에 블랙데이를 노리고 올렸는데 <laughs> 망했습니다. 자, 시간 나시면 한번 봐주시고요. 자, 만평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존경하는 굿모닝 충청의 서라백 만평입니다. 자, 미국 정보기관의 도청 문제가 지금 점입 가경입니다. 자, 해킹으로 폭로된 미 정보부의 기밀 문서 안에 우리 대통령실을 도청한 내용이 잔뜩 들어있었죠. 우리 정부는 처음에 이걸 위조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바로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본다. 그러니까 자, 도청 사실을 부인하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또 김태효라는 분이 기자들 앞에서 승질을 내면서 악의는 없는 도청이다라는 말을 해서 지난주 내내 시끄럽게 했습니다. 다 잘 아실 테니까 바로 그림 보시죠. 자, 이 그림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으세요? 일 차 대전 때 군에 입대하라고 독려하는 미군의 모병 포스터입니다. 이게 너무 이미지가 강렬하고 유명해서 패러디도 많습니다. 자, 원본을 보시면 요 아저씨는 엉클 샘이라고 부르는데 뭐 특별히 이런 사람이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성조기 복장에 수염난 백인으로 미국 자체를 의인, 의인화한 상징이라고 하죠. 서라백 화백님의 그림은 미국의 이미지를 이 엉클 샘에게서 가져와요. 그리고 엉클 샘의 얼굴 대신 활짝 웃고 있는 바이든을 그리고 있는데, 근데 바이든이 헤드셋을 끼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엿듣고 있는 거죠. 그리고 손가락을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을 닮은 열쇠고리 하나가 걸려있죠. 요걸 흔들면 소리가 나나 봐요. 도청은 거짓, 상당 부분 위조, 악의적 의도 없어, 반미선동, 삼국 개입 가능성. 그러니까 도청 당한 정부가 이런 소리를 하는데 도청한 미국은 난처할 뻔했다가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그리고 포스터 위쪽을 보시면 원본 징병 포스터에는 조국이 너를 원한다, I want you 라는 문구가 있는데 이 그림에서는 I want 윤, 나는 윤을 원한다 라고 이렇게 살짝 틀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꼭지 그림을 보시면 All the President's Men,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이라는 영화 포스터와 이 영화의 명대사 백악관에는 신들이 사는 곳이 아니야, 오히려 바보들이 많아서 골치지 라는 인용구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불법 도청하다가 걸려서 미국 역사상 최초로 대통령직에서 하야한 리차드 닉슨의 실화 워터게이트 사건을 다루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추천하면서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 역시 굿모닝 충청의 서라백 만평입니다. 민주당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때 당내에서 불법 정치자금이 오갔다는 당시 이정근 전 사무총장의 통화 녹취록 같은 게 막 자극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무려 구천육백만 원을 백만 원씩 나눈 봉투를 여기저기 의원들한테 나눠줬다는 겁니다. 돈봉투 받은 의원 수만 열 명이 넘어서 짜릿짜릿하죠. 수사하다 보면은 돈의 출처 그리고 추가로 관계자들 이런 게 줄줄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처음 민주당 쪽에서는 뭐 돈은 각 지역 자원봉사 당원들 식사비 수준이다. 이재명 수사가 잘 안 되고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낮으니까 검찰이 꺼내든 국면 전환용 기획수사다라는 식으로 변명 비슷하게 이어갔죠. 국민의힘은 죽을 맛이다가 아주 좋은 건 잡아서 이재명 대표 정통성까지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림 보시면은 파란 옷의 민주당 진영에 이재명인 듯한 군인이 미국 도청, 굴욕 외교를 실탄으로 막 총을 쏴 퍼부으려고 하는데 위에서 이정근 폭탄이 떨어지면서 당황하는 모습이죠. 그래도 다행인 게 어제 이재명 대표는 대국민 사과를 하고 당시 책임자였던 송영길 대표, 지금 프랑스에 있거든요. 송영길 대표의 귀국을 촉구했습니다. 빨리 와서 해명하고 철저히 조사하겠다는 거죠. 다음 그림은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의 십칠 일자 만평입니다. 지금 정부 여당 지지율이 형편없죠. 자, 중도층은 물론이고 보수의 콘크리트 지지율이라는 삼십 퍼센트 지지도 박살난 상태입니다. 총선 일 년도 안 남았는데 이대로 가면 야당, 민주당은 떨어진 지지율을 줍기만 하면 되는 마당인데 난데없이 지금 돈봉투를 줍고 있습니다. 아니 열심히 해서 지금 국민의 신뢰를 얻고 표를 주어야지. 돈봉투 파문이 뭡니까? 그리고 그 앞으로는 가방을 맨 시민 한 분이 점점점점점 굉장히 냉소적인 뒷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방에는 노란 리본이 달려있네요. 사월 십칠일은 세월호 사건이 있었던 구 주년 되는 날입니다. 작가님은 이 점을 또 잊지 않고 그려놓고 있죠. 이 쓸쓸한 시민의 뒷모습이 너무 좋아서 소개하는 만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운맛 박순찬 화백님의 장도리 만평입니다. <laughs> 일단 웃기죠. 야, 어떤 그 만화 본연의 익살 이런 걸 정말 거리낌 없이 그려내고 있는 그림 같아요. 이 거지꼴을 하고 쥐어 터진 홍준표 의원을 보십시오. 자, 민주당이 돈봉투 파문으로 난리가 난 가운데 국민의힘도 엉망입니다. 여러분, 전광훈이라는 사람 아십니까? 목사라고 하는데 그냥 전 전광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폐악스러운 언사로 엄청난 어그로를 끌면서 유명세를 탔거든요. 많은 일들이 있지만 몇 가지만 예를 들면 여신도들은 내가 빤스를 벗으라면 벗어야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빤스 목사라는 별명도 있죠. 그리고 뭐 하느님도 나한텐 꼼짝 못해. 하느님 죽어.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자, 이런 말도 했는데 이게 무슨 <laughs> 기독교인입니까? 코로나 때는 지 옆에 있으면 코로나 안 걸린다고 대규모 집회를 계속 열어서 방역 당국을 굉장히 곤혹스럽게 하고 결국에는 신도들과 자기 자신까지 확진이 되고 뭐 거의 난리가 났었죠. 자, 상식적인 정상인이라면 절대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이 몇만 명씩 신도들을 동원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국민의힘 당내 선거 같은 데 끼어들어서 지금 김기현 대표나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분들이 이 사람 동원력에 덕을 봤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 사람이 기세 등등해가지고 자기가 내년 총선에서 국민의힘 의석을 이백 석을 만들어주겠다는 둥 이렇게 막 잡음이 심해지니까 홍준표 대구시장이 전 목사 같은 사람이 설치는 세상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잽을 날렸죠. <laughs> 그리고 둘 사이에 막 앙앙불락 하는데 갑자기 김기현 대표가 홍준표 시장한테 시정에나 신경 써라 라고 이 디스전에 참여하죠. 근데 놀랍게도 당대표가 전광훈 목사 편을 듭니다. <laughs> 그리고 결국 백분 토론 같은 데에서 정부 정책을 비판하던 홍 시장은 상임 고문직에서 해촉되고 맙니다. 당권이 결과적으로 홍준표 시장을 저만치 밀어내고 전광훈 같은 괴물을 끌어안아 버린 거죠. 그림 보시면 만신창이가 된 홍준표 시장 뒤에 권좌의 윤 대통령과 그 앞에서 호가호위하는 쬐끄만 김기현 대표, 그리고 여유있게 누워있는 전광훈 씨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뒤지게 터진 홍 시장은 이준석, 나경원이 풍찬 노숙하고 있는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사람들 다 터무니없는 이유로 당권에서 밀려난 사람들입니다. 자, 여러분, 전 당연히 국민의힘 지지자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 정부에서 승승장구하는 분들, 김기현, 전광훈, 장제원, 권성동 뭐 이런 사람들과 반대로 밀려난 사람들, 유승민, 나경원, 이준석, 그리고 이번에 홍준표. 혹시 좀 보수 성향의 시청자 계시다면 이분들을 이렇게 늘어놓고 보면 어느 쪽에 희망을 거는 게 그나마 나라를 위해서 좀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민주당 지지하는 분들은 어느 쪽이 좋으세요? 저는 왼쪽 상대로 정치하다가 안 그래도 위태로운 민주당도 같은 저질이 될까봐 좀 불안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